네, 지방흡입은 이제 보통 지방흡입 하러 올 때 상당히 공포심을 가지고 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지방흡입이 매우 안전하고 그렇게 무서운 그 시술이 아니고요. 통증도 생각보다는 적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즉, 그 가는 캐뉼라를 사용하고요. tumescent 용액 마취를 잘 해야 됩니다. 그리고 수면 마취도 적절하게 한다면 출혈도 거의 일으키지 않고 수술하고 나서 당일 바로 활동할 수 있을 정도로 지방흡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압박복은 그 다음날 입으시면 되겠고요. 보통 시술할 때 미리 그 사진을 찍고 디자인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항생제를 미리 사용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객담을 방지하기 위해서 모비눌 같은 것을 사용할 수 있고요. 수술실 내에는 산소가 상당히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포폴 수면 마취를 하게 되겠고, 그리고 호흡에 대한 어떤 안전장치를 미리 준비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가능하면 앉아서 이제 또 혹은 서서 이렇게 디자인하는 게 좋고요. 그래야만 그 시술 후에 비교하기도 좋고 또 처짐이나 이런 것도 미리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 디자인도 뭐 중요하지만 수술은 어, 시술자의 손맛입니다. 따라서 어, 수술 경험이 상당히 많은 어떤 의사를 찾는 것이 좋고요. 그 다음에 고객에 대해서 어, 얼마나 정성을 다해서 시술을 해주느냐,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공부를 하는 의사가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지방 흡입을 하기 위해서 tumescent 용액을 어, 넣게 되는데요. tumescent 용액을 넣을 때도 어떤 자세에서 넣을 것인지를 어떤 약간의 매뉴얼화해서 어, 항상 그 표준화된 방법으로 시술하는 것이 항상 일정한 효과를 어, 만들어내는데 상당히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tumescent 용액을 넣고 어, 이럴 때는 뭐 두 층으로 넣는 것이 아주 뭐 키포인트가 되어 있고요. 또 그 용액이 좀 더 잘 퍼질 수 있도록 어, 초음파를 통해서 이렇게 퍼뜨려 주는 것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통 우리가 시술할 때 진동식을 쓰시는 의사 선생님들이 있죠. 마이크로에어 진동식이고요. 어, 이것은 상당히 쓰기 간편한 어, 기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이브로세트라고 하는 어떤 다른 종류의 또 진동식 어, 기기가 있고요. 또 어, 리포매틱 혹은 에바라고 불리우는 또 다른 좀 더 강력한 아, 진동식 어, 기기가 있고요. 또 이제 가장 그 부드럽고 확실하게 지방을 뽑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인 그 워터젯 방식이 있습니다. 워터젯 방식은 혈관이나 신경을 어, 될 수 있으면 보존하고 다치지 않는다 하는 그 장점이 있고요. 피가 많이 나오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요 어플리케이터가 상당히 비싸기 때문에 일반 의사 선생님들이 조금 잘 접근을 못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워터젯은 다른 시술과 동시에 같이 사용할 수도 있는데요. 신경이나 혈관 손상이 적고, 그 다음에 시술 시 어, 라인 판단이 좋고 시간 절약이 되고 하는 아주 장점이 많은 어떤 시술법이 되겠습니다. 실제로 제가 지방흡입을 해서 뭐 일주일 이내에도 이렇게 빠른 빠른 변화를 볼 수가 있고, 울퉁불퉁해진다든가 특별히 피부 상하는 일 전혀 없이 좋은 결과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워터젯 지방흡입과 다른 시술을 같이 할 수도 있고, 워터젯 단독만 해도 충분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그 rapid cannula라 해서 좀 더 빠른 시술 효과를 거두기 위한 cannula가 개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술하고 하루 지나면 이렇게 붉은 멍 정도 들 수가 있고요. 예, 그 외에는 뭐 특별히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수술 후에는 후관리를 한 두 달 정도 해주는데요. 그 외에도 이제 절개창이라든가 이런 것에 관리를 잘 해주고 멍이 안 들도록 뭐 여러 가지 연고라든가 이런 걸 써주면 되고요. 압박복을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필요할 때는 비만 주사나 피피씨, 울트라 C를 추가로 활용해 줄 수 있고요. 보통의 경우는 초음파, 고주파, endermology, carboxy, 마사지 정도만 해도 충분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저주파나 초음파, 고주파는 시술 전후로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것이고요. 약 한 이십 분 정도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주로 이제 edema라든가 ecchymosis 이런 것을 좀 더 빨리 회복시켜주기 위해서 우리가 사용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endermology와 carboxy therapy도 역시 피순환, 피부순환, 또 피부 탄력 개선, 혈액순환 이런 목적으로 주로 사용하게 되겠습니다.